네, 전어 보이세요? 자, 낮에 염전이랑 또 상황이 틀리죠? 저녁 때 되니까. 이, 이거, 저희가 전어 투망이 없어서요. 지금. 예.
이거 다 살려줘.
예, 예, 예. 지금 다 그냥 털어내고 있어요. 예. 저기로, 저기, 저기. 예. <laughs> 지금 전어도 많고 숭어도 많고요. 지금 저녁이라 지금 투망하시는 분은 두 분뿐이 없거든요. 예. 조용한 바다에서 지금 많이 잡고 있습니다. 예. 염전입니다.